안녕하십니까. 아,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바퀴의 세차 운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과학관에 가보면 자전거 바퀴를 돌려가지고 밧줄에 걸어 놓는 걸 봤을 거예요. 이 바, 자전거 바퀴를 막 돌려요. 돌려가지고 밧줄에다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축을 이렇게 두고 밧줄에다 자전거 바퀴를 겁니다. 걸면은 바퀴가 회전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퀴는 지면으로 그냥 툭 떨어져요. 그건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런데 바퀴가 회전하면 이 밧줄을 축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회전 운동을 해요. 바퀴가 막 회전하는 바퀴를 걸어놓으면 이 밧줄을 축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회전 운동을 이렇게 한다. 돌면서 돌면서 밧줄을 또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해요. 그걸 갖다 세차 운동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말로는 축돌기 운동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축돌기 운동은 자전축이 또 다른 축을 회전하는 그런 운동이다. 근데 질문이 있었어요. 학생들이. 어, 바퀴 회전 속도가 빠르다. 그러니까 빠르게 돌려요. 빠르게 돌리면 세차 운동 속도, 이 라지 오메가라고 하는데 세차 운동 속도는 느려요. 그러니까 바퀴가 빠르게 돌면 세차 운동 속도는 느리다. 왜 그러냐? 그걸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좀 수학이 좀 들어가야 돼요. 어, 그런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 상황을 지금 제가 그림으로 그렸어요. 지금 밧줄이 있고요. 밧줄이 있고 돌아가는 자전거 바퀴입니다. 스몰 오메가로 막 돌아요. 음, 바지, 음, 돌고요. 여기 지금 자전거 축이 있어요. 축이 이제 R이라고 할까요? R 이렇게 축이 있습니다. 이 화살표 방향으로 지금 회전하는 바퀴가 있어요. 화살표 방향으로 회전하는 바퀴에는 각운동량이 작용하는데 이 각운동량 방향이 바로 파란 L 방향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 오른손을 펴가지고 손가락으로 돌아가는 방향을 이렇게 감싸보면 엄지손가락 방향이 바로 L 방향이다. 이게 가, 바로 각운동량 방향이에요. 근데 각운동량은 회전 관성 곱하기 회전 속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 L은 그냥 I 오메가 이렇게 그냥 써줍시다. 요건 뭐 어, 물리학 시간에 하는 건데 이렇게 각운동량이라는 것은 회전 관성에다가 회전 속도를 곱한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기에 지금 작용하는 힘이 뭐가 있는지를 생각해 봐요. 어, 자전거 바퀴가 무겁기 때문에 중력밖에 없어요. 중력이 있다. 여기 지금 중력이 작용해요. 중력이 자전거 바퀴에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작용을 하겠네요. 그러면 거리 요만큼 떨어졌어요. R만큼 떨어져서 힘이 작용하니까 토크가 발생해요. 돌림 힘이라고 그러죠. 토크가 발생하는데 그 토크라는 것은 R 곱하기 엠지예요. 근데 이 곱하기가 그냥 곱하기가 아니라요. 벡터곱이에요. 뭐 벡터곱은 나중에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토크에 대해서 또 써보면 토크는 어, 토크는 바로 각운동량의 시간 변화율이다. 그러니까 각운동량 디엘 나누기 디티예요. 그러니까 토크가 작용하면 각운동량을 변화시킨다 그 말이에요. 여기 이제 토크가 작용하기 때문에 각운동량을 변화시킬 거예요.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 각운동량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놈이 지금 이 밧줄 주위를 빙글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요 상황을 지금 보면은 지금 L, 중력, 토크 이게 다 수직이에요. 토크 방향, 중력 방향, 각운동량 방향 서로 서로 수직이다. 삼자가 서로 서로 수직이에요. 이걸 천정에서 내려다봐요. 이 천정에서 쭉 내려다보면 L 방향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토크 방향 이렇게 그려요. 이 각도 구십 도예요. 이렇게. 그러면 각운동량이 자꾸 변하잖아요. 각운동량이 L이 L prime으로 또 L double prime으로 막 변할 거예요. 그러면 변하는 그 변화량을 갖다 델타 L이라고 그래요. 델타 L은 바로 L 곱하기 세타예요. 델타 L은 L 곱하기 세타, 반지름 곱하기 각도. 그러면 토크라는 것은 각운동량의 변화량이니까 토크 equal D 곱하기 델타 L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델타 L 대신에 L 세타라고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L하고 D 세타 디티 이렇게 나와요. D 세타 디티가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오메가예요. Large 오메가. Large 오메가다. 이게 large 오메가가 밧줄을 돌고 있는 그런 속도예요. 밧줄을 돌고 있는 세차 운동 속도다. 그럼 아까 나왔던 식들을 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토크는 R 곱하기 엠지죠. 토크는 R 곱하기 엠지고요. L은 뭐였어요? I 곱하기 오메가죠? L은 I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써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세차 운동 속도예요. 요 large 오메가, large 오메가는 I small 오메가 분의 알엠지 그래요. 알엠지. 그러니까 여기서 라, 저 small 오메가, small 오메가는 바퀴 회전 속도예요. 바퀴 회전 속도를 빨리 해보세요. 빠르게 하면 분모가 크잖아요. 분모가 큰 속도 나오니까 어때요? Large 오메가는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바퀴가 빠르게 돌면 세차 운동 속도는 느리다. 그러니까 아까 질문에 대한 답이 됐죠? 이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조금 어려웠지만 이 저 고등학교 과학 동아리에서 많이 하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